토론토 블루제이스가 LA 원정 3연전에서 2승을 거두며 월드시리즈 전적을 3승 2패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홈에서 열리는 6차전에서 우승을 확정지을 기회를 잡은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LA 원정을 마치고 홈으로 돌아와 6차전에서 야마모토를 만나게 될 가능성을 생각했을 때 1승보다 2승이 꼭 필요하다고 봤는데 결국 블루제이스가 그걸 해낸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토론토는 3차전에서 무려 18이닝 혈투 끝에 아쉽게 패했을 뿐만 아니라 팀의 기둥 조지 스프링어가 옆구리 부상으로 이탈하는 악재까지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론토는 흔들리지 않았는데요. 전날 오타니에게 일방적으로 밀리면서 팀이 전의를 잃을 것이라는 예상이 많았지만 토론토는 4차전에서 야구의 신 오타니 쇼헤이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끈질긴 투지를 보여줬습니다. 게레로가 오타니를 상대로 충격적인 홈런을 날리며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던 것입니다. 결국 토론토는 난공불락 같았던 오타니를 넘어서 3차전 패배를 설욕하고 시리즈를 2대2로 만들었습니다. 이어진 5차전은 이번 시리즈의 분수령이었는데 루키 선발 트레이 예사비지가 환상적인 피칭으로 팀을 승리로 이끌며 흐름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여기에 1회 초 다저스의 에이스 스넬을 상대로 슈나이더와 게레로가 back-to-back 홈런을 터뜨리며 초반부터 기세를 잡게 만든 것도 중요했고요. 두 방의 홈런이 경기 흐름에 큰 변화를 줬습니다. 홈런 직후 스넬은 충격을 받은 듯 흔들렸고 이후 마운드에서 기대만큼의 피칭을 보여주지 못한 채 물러났습니다. 월드시리즈 결과를 미리 예단하기는 어렵지만 현재까지의 흐름을 보면 토론토는 팀 전체의 단단한 정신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반면 다저스는 오타니 한 명에게 의존하는 듯한 팀 분위기가 나타나면서 다소 다운된 모습이고요. 이번 포스트 시즌 내내 토론토는 쉽게 무너지지 않고 경기가 진행될수록 오히려 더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필드 어드밴티지가 있다고는 하지만 문제는 2차전에서 토론토 타선을 무기력하게 만들었던 야마모토를 상대로 어떤 전략으로 맞서야 할지입니다. 개인적으로도 이 부분은 자신이 없어서 토론토가 스넬과 글래스나우를 상대로 작전을 세워야 한다고 말했었는데요. 하지만 이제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7차전을 피하려면 6차전에서 야마모토를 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전략으로 대처할지 면밀히 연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야마모토는 이번 포스트 시즌 4경기에 등판해 3승 1패를 기록 중인데요. 최근 두 경기에서는 밀워키와 토론토를 상대로 back-to-back 완투승을 거두며 압도적인 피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마모토가 기록한 유일한 패배는 디비전 시리즈 필라델피아전이었는데요. 당시 5이닝도 채우지 못하고 67구 만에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삼진은 단 2개, 홈런 1개를 포함해 6피안타를 허용하면서 야마모토 기준으로는 최악의 피칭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경기에서는 초반부터 패스트볼 비중이 높았는데 그게 패인이었다고 판단한 듯 이후 경기들, 즉 밀워키와 토론토를 상대로는 패스트볼 사용을 줄이고 스플리터 중심의 투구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필라델피아는 그 경기 4회 패스트볼을 포함해 홈런 등 4개의 안타를 만들어 3득점에 성공했는데요. 밀워키가 야마모토에게 뽑은 유일한 1점도 패스트볼을 공략한 홈런이었고 토론토 역시 게레로가 패스트볼을 받아쳐 안타를 만들어내며 득점을 올렸었고요. 결국 야마모토를 상대로는 패스트볼을 노려야 한다는 결론이 나오지만 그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죠. 이번 6차전의 변수는 2차전에서 2루타를 쳤던 스프링어의 결장이 예상된다는 점입니다. 그 대신 안타 제조기 비셋이 풀타임 타자로 나서 야마모토를 상대하게 되는데 야마모토를 상대로 많은 기회를 얻긴 어려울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토론토 타선은 실투가 나왔을 때 반드시 잡아내야 합니다. 게레로가 4차전, 5차전에서 오타니와 스넬의 실투를 홈런으로 바꿔놨던 것처럼 말이죠. 물론 경기 초반부터 야마모토의 투구수를 늘리는 것도 좋은 접근이겠고요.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토론토 타자 중 누군가가 야마모토의 커브나 스플리터를 공략해주길 바라는데요. 필라델피아의 하퍼가 스플리터를 받아쳐 안타를 만들었던 것처럼 토론토의 좌타자들 중 한 명이 야마모토의 변화구를 상대로 한 방을 날려줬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매번 다른 선수가 팀을 구해왔듯 이번 6차전에서도 새로운 히어로가 등장하길 기대해봅니다. 7차전까지 가지 않고 로저스센터에서 모든 걸 끝냈으면 좋겠고요. 토론토의 6차전 선발 케빈 가우스먼 역시 다저스 선발을 두 번째로 상대하는 경기라 그만큼 위험 부담이 큽니다. 슈나이더 감독이 투수 교체 타이밍을 어떻게 가져가느냐가 경기 결과를 가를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의 약점이 바로 교체 타이밍을 놓친다는 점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많은 우려가 됩니다. 경기가 예상대로만 흘러간다면 좋겠지만 야구는 언제나 예측을 비웃는 스포츠니까요. 아무튼 지금까지 잘 버텨온 블루제이스가 홈팬들의 열광적인 응원을 등에 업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주길 바랍니다.